화물연대 총파업이 일주일을 넘기면서 걱정했던 물류 대란이 지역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산업별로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철강 산단의 공장이 가동을 중단하는 등 피해가 본격화할 거라는 우려도 나옵니다. 먼저 박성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항 철강산업단지 내 도로입니다. 파업에 참여 중인 화물차들이 길게 줄지어서 있습니다. 포항에서만 화물차 이천여 대가 멈춰서면서 포스코 포항제철소에는 출하하지 못한 철강 제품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포항제철소는 하루 출하량 만 톤 가운데 삼천 톤을, 현대제철 포항공장은 하루 출하량 팔천 톤 전량을 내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포항 철강산단의 피해 규모가 구백오십억 원이 넘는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파업이 길어지면 다음 주부터는 공장별로 가동 중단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시멘트 수급이 안 되면서 건설 현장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주부터 시멘트 관련 공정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재고가 소진 다 돼가지고 금일부터 레미콘 타설이 전혀 안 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같은 경우는 시멘트 관련 공중 작업 같은 경우는 전체가 스톱될 것 같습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휘발유 품절이 속출하자 포항 지역 주유소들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현재 우리 주유소 같은 경우에는 한 일주일분을 더 견딜 수 있는 물량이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가 문제가 되겠죠.
화물연대는 파업을 이어가겠다는 강경한 입장입니다. 특히 정부가 시멘트 업종을 대상으로 내린 업무 개시 명령을 다른 품목으로 확대할 수 있다는 소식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철강 쪽에 업무 개시 명령이 내려지더라도 끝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우리의 최저임금 안전운임제를 사수하기 위해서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포항시는 철강산단 공장들의 가동 중단을 막기 위해 야적장 추가 확보 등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지만 파업이 장기화할 경우 지역 경제에 더 큰 피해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박성아입니다.